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88에서 89쪽 마름모를 알아볼까요? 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일이는 잠시 쉬려고 건축물 앞에 앉았어요. 반대편의 창살에 두 쌍의 평행한 변이 있는 평행사변형 모양이 있었어요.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마주보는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가 같을 것 같았어요. 이 사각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싶어서 아버지께 여쭤봤더니 아버지께서는 마주보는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 꼭지점을 이은 선분끼리 만나는 점을 중심으로 나눠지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렴 하고 말씀하셨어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는 확인하였지만 나머지는 확인하지 못해서 궁금증이 남아있지만 집에 돌아가서 다시 알아보기로 하였어요. 아버지께서는 고궁을 관람하면서 이런 모양을 가진 부분들을 더 찾아보라고 하셨어요. 수일이는 창살뿐만 아니라 다른 건축물들도 주의 깊게 살펴봤어요. 여러분들도 제시된 그림을 보고 이와 같은 사각형 모양들을 찾아보세요. 수일이가 살펴봤던 사각형인데요. 빨강색으로 표시된 사각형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네, 사각형이기 때문에 네 변이 있고 네 각이 있는 것들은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것 외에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 이 작은 사각형 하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 변의 길이는 0.5cm고요. 마주보는 변도 0.5cm네요. 다른 변 살펴볼게요. 이쪽도 0.5cm, 0.5cm예요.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요. 심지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것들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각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직각이고요. 직각, 직각, 직각이네요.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고요. 심지어 직각으로 네 각의 크기가 같은 것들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작은 사각형이 모여서 두 번째 사각형이 되고요. 또 세 번째 사각형이 돼요. 그렇다면 변의 길이도 두 배씩 늘어나기 때문에 같아질 거고 각의 크기는 변하지 않고 동일해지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 배씩 변의 길이가 늘어나는 것들 볼 수 있어요. 결국 빨간색으로 표시된 사각형들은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고요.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도 같았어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은 것, 아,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평행사변형이네요. 그렇다면 이것은 평행한 변이 두 쌍 있을까요? 네, 이 변에 대해서 다른 변이 수선이 되고요. 이 변에 대해서 다른 변이 수선이 되기 때문에 이 변과 이 변은 평행, 이 변과 이 변은 평행, 평행한 변이 두 쌍이 있는 평행사변형이 맞네요. 특이한 것은 지난 시간에는 이웃한 변의 길이는 같지 않았는데 오늘 본 사각형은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것들 확인할 수 있어요. 변의 길이에 따라 사각형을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부터 바까지 사각형이 나와 있는데요. 각각의 변의 길이를 재어보도록 할게요. 사각형들의 변의 길이를 모두 재어봤는데요. 변의 길이에 따라서 사각형을 분류해 보도록 할게요. 가의 경우는 2, 1.5cm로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는 같지만 네 변의 길이는 모두 같지 않았어요. 그거에 비해 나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았고요. 다는 가와 마찬가지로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는 같았지만 네 변의 길이는 같지 않았어요. 라, 마, 바의 경우는 모두 다 네 변의 길이가 같았죠. 분류 기준을 세워본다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경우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는 않은 경우로 구분을 해볼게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는 않은 사각형은 가와 다가 될 거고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은 나, 라, 마, 바가 되겠죠? 이렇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도 특별한 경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이런 경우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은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이렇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부른대요. 마름모는 어떤 성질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를 먼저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선분을 이어보도록 할게요.
이은 선분의 길이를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분의 길이를 재어봤더니 2.5, 2.5, 1.1, 1.1, 1.3, 1.3, 0.7, 0.7, 0.8, 0.8, 0.8, 0.8 이렇게 꼭지점끼리 이었을 때는 만나는 점을 중심으로 해서 선분의 길이가 반으로 나뉘어지는 것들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두 선분이 이루는 각도는 몇 도가 될까요? 각도도 한번 재어볼게요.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은 모두 직각으로 만나게 되네요. 직각으로 만나면서 서로가 반으로 나뉘어지는 것들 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 알게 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마름모의 성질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었죠? 두 번째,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도 같았어요. 세 번째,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였죠. 네 번째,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었을 때 그 선분은 서로 수직으로 만나고 두 개로 똑같이 나누어지죠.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수직 2등분 한다라고 표현해요. 수직으로 만나면서 2등분 한다라는 뜻이죠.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바탕으로 마름모의 성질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건데요. 이 중에서 두 번째와 세 번째의 경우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평행사변형의 성질과도 같게 되죠. 그렇다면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쌍이 평행한 사각형인데 마름모도 마주보는 두 쌍이 평행하게 될까요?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수선을 그었을 때 두 변이 서로 평행이고요. 같은 방법으로 이쪽 변도 서로 평행이 되겠죠? 마주보는 두 변이 서로 평행이 돼요. 다른 것도 정말 그런가 확인해 보면요. 여기도 마주보는 두 변이 서로 평행이 되죠? 결국 다섯 번째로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하다는 것도 추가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알게 된 마름모의 성질과 주어진 선분을 이용해서 마름모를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마름모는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이 서로 수직이고 이등분 한다고 했으니까 그 성질을 이용해서 첫 번째 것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꼭지점끼리 이으면요. 전체 6칸이 되죠. 서로 2등분 한다고 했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지나게 되고요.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여기 두 칸 갔으니 여기도 두 칸 가고요. 그렇게 해서 이어주면 마름모가 될 거예요. 지금 그린 것이 정말 마름모인가 확인을 해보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되죠. 두 칸, 세 칸, 두 칸, 세 칸, 두 칸, 세 칸, 두 칸, 세 칸에서 그래서 네 변의 길이는 모두 같게 되고요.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인가를 확인해 보면 수직이고 수직, 수직이고 수직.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한 마름모가 완성되었네요. 두 번째 것은 이웃한 두 각의 크기가 180도라는 것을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90도이니까 이웃한 것은 90도. 이쪽도 90도가 되겠죠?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것도 마름모가 맞는지 확인해 봐야 되죠. 한 칸, 세 칸, 한 칸, 세 칸, 한 칸, 세 칸, 한 칸, 세 칸에서 네 변의 길이는 모두 같고요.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도 같아요. 그리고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 수직으로 만나고 서로 2등분하게 되겠죠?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이렇게 마름모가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름모의 성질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7cm이기 때문에 7cm 될 거고요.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도 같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70도, 70도 되겠죠? 마름모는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이 서로 수직이고 2등분 한다고 했으니까 서로 수직이니까 여기는 90도가 될 거고요. 2등분 한다라고 했으니 4cm, 4cm, 3cm, 3cm 되겠네요. 오늘은 선생님과 마름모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마름모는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했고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았어요. 이웃한 두 각의 크기는 180도였어요. 이 성질은 평행사변형의 성질이었죠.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모두 가지고 있으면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은 서로 수직이고 2등분한다는 특별한 성질을 가지고 있었죠. 오늘 배운 내용을 수학 익힌 책 60에서 61쪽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